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 시리즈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안 땅의 연합군이었던 그 다섯 왕의 연합군이었던 그 군대가 기브온을 쳐들어, 쳐들어오려고 했을 때 그 기브온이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브온은 비록 여호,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여호수아를 속여서 어, 화친을 맺은 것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기브온을 지키기 위해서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 가나안 땅의 왕들을 어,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 먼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브온을 위해서, 그들을 속인 기브온을 위해서 싸우러 가는 여호수아에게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한 것에 대해서 분명한 책망과 책임을 지도록 하시지만 결국 우리가 가는 길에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조금만 신중했더라면 이 기브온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국가였던 하나님이 말씀하신 멸절해야 되는 나라 중에 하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중하지 못했고 결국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을 맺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굉장히 큰 잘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잘못을 끝까지 책망하시는 것보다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갔을 때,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우리가 바로 해야 될 것, 그것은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변명과 핑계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엎드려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가장 먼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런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가 한 잘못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지해 주셨고 승리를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실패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결국 승리의 길로 만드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한, 우리가 가는 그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것들이 있다면 즉각적으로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순종하고 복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 바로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 보는 것, 또 내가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은 어떨까요? 약합니다. 그리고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강하실까요? 이 땅에 유일하게 피조물이 아닌 창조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믿는 것부터가 우리가 하나님을 조물주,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내가 믿을 수 있다면 그것은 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전능, 전지전능하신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고요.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지식 또 경험으로 무엇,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결정해 주실까요? 바로 말씀으로 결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세 가지 종류가 있지요. 기록된 말씀이 있고요. 선포된 말씀이 있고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언제나 읽어야 하나님이 무엇을 결정하시게 만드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포된 말씀을 들어야 그 들음에서 믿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내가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결정대로 내가 살아가야 살아가는 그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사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갖고 있는 전쟁적 지식도 있었고 경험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의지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렇게 가나안 연합군, 이 다섯 왕이, 다섯 나라가 한꺼번에 몰려들어서 연합해서 작전을 펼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완전한 승리를 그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어떤 방법으로 이기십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우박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나는 태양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게 선포하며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실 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아 너가 멈춰라, 달아 너가 멈춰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전에도 후에도 이런 일이 없을 만큼 큰 기적과 이적이 바로 그들 눈앞에서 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내 방법대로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지혜가 많아도, 내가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하나님의 약하심보다 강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가장 큰 지혜보다도 더 강하신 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회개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경험과 내 상식과 내 지식과 내 모든 것으로는 어, 절대로 할 수 없는 그 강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약하지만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구세주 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강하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영적 전쟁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마귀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가 더욱더 어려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사람의 방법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분명히 가능하시고 충분히 가능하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우리가 어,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와 복을 그대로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아가페 사랑을 모두 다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이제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가지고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